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 손해가 얼마야, 손해가. 야, 너 정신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, 도대체? 야, 이거 봐봐, 이거 지금 이게 말이 돼, 이게?
죄송합니다. 네. 아니, 협력업체인데 적자가 나가지고요. 같이 잘 되면은 좋으니까.
아니, 그러게 그 회사가 좋으면은 거기서 일을 하세요. 어? 왜 우리 회사에 손해를 끼치고 지랄인데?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만, 아니, 죄송합니다만 사회생활 끝나세요? 어? 아, 나가 임마. 복도도 보시게 나가. 나가라고. 나가세요.
죄송합니다.
너 연봉 감봉인 걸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. 아, 주여. 아, 진짜. 아니, 사회생활 왜 저렇게 하지? 아, 아니 좀 지 거를 좀 챙기고. 아, 씨발 손해 이거 진짜. 씨. 아, 지만 뒤지던가.
응.
아, 맞다, 오빠.
응.
다음 주에 우리 부모님이 저녁 같이 하자 하시는데 시간 괜찮지?
아, 그래.
왜 안 돼?
아, 요즘 회사에서 좀 안 좋아가지고.
아니, 저번 달에도 그랬잖아. 그전에도 그렇고.
아, 그냥 요즘 따라 더 힘들어서 그래. 여러 가지.
오빠, 설마 남 도와주다 그런 거 아니지? 아니야. 내가 괜히 말했다. 나 먼저 들어갈게. 응? 천천히 먹어. 오빠, 돈은 같이 벌면 되는 거고. 나는 살면서 오빠같이 착하고 성실한 사람 못 봤어. 근데 본인 챙기는 게 나쁘고 이기적인 건 아니야, 오빠. 다른 건 몰라도 나는 믿을 수 있잖아. 어?
아니,
잘 생각해봐. 응? 아휴, 이런 것도, 어? 길거리에서 안 받아도 아무도 뭐라 안 해. 갈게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.
아니, 착하게 살면 복 받는다면서요. 그럼 난 뭔데, 씨. 어. 아. 많긴 하네. 그렇게 살았다고. 어? 그렇게 살았다고요. 뭐 어디? 어디 있는데? 어? 어디? 뭐 어디? 어디 있냐고? 어디? 선생님 계세요?
아니, 여기 좀 그렇지. 아니, 아니, 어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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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씨, 나 뭐하냐? 아, 억울해. 아, 억울하다고요. 어? 억울하다고. 으. 으. 아, 누가 나 도와달래? 어떻게 생긴지 보여달라고. 어떻게 생긴지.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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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야 또. 아.
하느님, 하느님 맞으세요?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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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신 거예요, 하느님?
아우, 술 냄새.
아,
재밌네.
하느님이 여자분이세요?
그럼 임마, 네가 그렇게 보고 싶은가 보지.
아, 근데 담배도 피세요?
왜, 나는 뭐 이런 거 피면 안 돼? 너도 한 대 필래?
아, 저는 안 피는데.
새끼야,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자, 펴봐.
아,
남자답게.
예?
아유, 가지가지 한다.
죄송합니다.
왜 불렀어? 나 바빠.
아, 아, 사장님, 저 정말 너무 억울합니다. 저 정말 착하게 성실하게 살고 희생도 많이 했는데 제 인생은 왜 이래요? 아니, 나쁜 사람은 잘 살고 착한 사람은 바보 되고 세상을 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? 너무 이건 너무 불공평.
아, 말 더럽게 많네, 진짜. 누가 그래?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고? 난 창조만 했을 뿐. 이 지경으로 만든 건 다 니네 인간들 짓 아니야? 지들만 편하려고 꼭 내 탓을 해요. 그리고 너가 정말로 착한 거 같아? 착각하지 마. 넌 착한 게 아니야. 그냥 착함을 이용해서 보상을 받고 싶었던 거고.
아니, 전 희생도 많이 하는데.
누군가한테 도움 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 한마디 바라는 것도 바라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거 나쁜 게 아니잖아요.
나쁘다는 게 아니라 벌도 보상도 없다는 거라고. 네 선택만 남을 뿐.
그럼 전 뭐 어떻게 살아요? 저는 뭘 믿고 살아야 돼요, 그러면?
왜? 재미없어. 야, 그렇게 억울해? 그럼 내가 네 인생 좀 만져줄까?
예?
내가 특별히 너는 만져줄게. 어? 자, 만졌다 나. 대신 조건이 있어. 너가 뭘 해도 다 된다는 마음으로 자신감을 갖고. 이거 꼭 명심해라. 아, 그리고 네 거지. 내가 가져간다. 네 인생값으로. 내 선물?
왜 그러세요?
이 소국장 건 이거 실행이 왜 이러냐? 어? 너 또 다 퍼줬냐? 야, 내가 너 이거 하지 말랬지? 야, 씨, 유치원이야 뭐야? 왜 그런 발상으로 그렇게
예, 이거요.
뭔데 이거? 어?
대신에 2차 추가 발주하기로 했습니다. 더 금액이 많습니다.
참, 야. 아, 있었으면 야, 보고를 진작 했어야지. 야, 사람이 말을 안 하면 어떻게 하냐? 어? 아, 참. 잘했네.
감사합니다.
잘했다.
감사합니다.
하나,
왜?
다음 주에 부모님 뵈러 갈까?
뭐야, 갑자기? 왜 이래? 진짜야?
아니, 너 도망가면 안 되니까. 시간 안 돼?
아, 좋지. 좋긴 한데 나 좀 무서워질라 그런다? 왜 그래? 담배를 피질 않나?
아니, 누가 그러더라고. 다 잘 된다고. 걱정하지 말래. 근데 나 담배 한 대 피고 들어가면 안 돼.
빨리 피고 들어와.
응.
하느님!
Com vosso poder divino, Senhor Deus e meu Senhor, com vosso poder divino, Senhor Deus e meu Senhor, nos protegei noite e dia, dai-nos paz, dai-nos amor, nos protegei noite e dia, dai-nos paz, dai-nos amor. O peso da minha cruz que eu trago sempre comigo, o peso da minha cruz que trago sempre comigo, sofro em nome de Jesus, apesar de ser castigo. Sofro em nome de Jesus, apesar de ser castigo. Vós sois o nosso amparo, nossa guia e nossa luz. Vós sois o nosso amparo, nossa guia e nossa luz. E foi por nós que morrestes, crucificado na cruz. E foi por nós que morrestes, crucificado na cruz. Jesus no meu coração vos traz esta pecadora. Jesus no meu coração vos traz esta pecadora que também pede perdão à Mãe que é Nossa Senhora, que também Pede perdão à mãe que é Nossa Senhora.